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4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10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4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총 3개의 상한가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특징주 종목은 에코캡과 대원화성입니다. 리비안 상장 소식에 관련주인 에코캡과 대원화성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리비안이 다음 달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다는 소식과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29일 로이터 등 외신에 따르면 아마존 전기차로 불리는 리비안이 뉴욕 증시에 곧 입성할 예정이며 상장 후 기업 가치가 800억 달러에 달하는 등 상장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블룸버그는 리비안의 상장 시기가 추수감사절인 11월 25일 전후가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에코캡은 자동차 부품인 와이어링 하네스를 리비안에 공급하고 있으며 대원화성은 리비안에 친환경 시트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해성티피씨입니다. 해성티피씨 주가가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해성티피씨는 보통주 1주당 신주 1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경정했다고 공시를 통해 밝혔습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은 2021년 10월 13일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2021년 11월 4일입니다. 그리고 새로 발행되는 주식은 보통주 463만 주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